천구백칠십 년 시월 육일 그들은 드디어 노동청장 앞으로 평화시장 피복제품상 종업원 근로개선 진정서를 제출했다. 이 진정서의 원본은 노동청에 제출되어 현재로는 그 행방을 찾을 길이 없고 그 내용도 당시 신문에 보도된 중요 부분 외에는 정확히 알 길이 없으나 다만 전태일의 일기장 갈피에 이 진정서의 초안으로 보이는 기록이 끼어 있어서 그것을 소개한다. 대학노트 열다섯 페이지에 걸쳐 전태일의 필적으로 써 있는데 그중 한 페이지는 찢겨나가서 내용을 알 수가 없다. 당시의 신문 보도를 보면 전태일 등이 평화시장 노동자 백이십육 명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그중 백이십 명, 구십오 퍼센트가 하루 열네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노동을 하고 있고 구십육 명, 칠십칠 퍼센트가 폐결핵 등 기관지계통 질환에 걸려 있으며 백이 명, 팔십일 퍼센트가 신경성 위장병으로 식사를 제대로 못하고 있으며 전원이 밝은 곳에서 눈을 제대로 뜰 수 없고 눈곱이 끼는 안질에 걸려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는 기사가 있는데 이 찢어진 페이지에 바로 이러한 내용이 기재되어 있었다고 추측하는 것이 전후 문맥으로 보아 온당할 듯하다. 노동청장 귀하. 제목 평화시장 피복 제품상 종업원 근로조건 개선 진정. 평화시장 피복 제품상에 근무하고 있는 종업원 삼만여 명의 대부분은 매일 열두 시간 이상의 격무와 작업 환경의 불량으로 인해 위장병, 신경통, 눈병 등 각종 직업성 질환에 허덕이고 있음이 우리들의 자체조사 별첨 앙케이트처럼 나타났습니다. 우리 피복계통에 종사하는 종업원들은 이와 같은 악조건 하에서는 더 이상 작업을 계속할 수가 없고 건강을 더 이상 유지할 수가 없어 당국의 강력한 시정조치가 요구된다고 사료되어 구십사 명의 서명으로 진정하는 바입니다. 가운데 한 페이지 찢어지고 없음. 진단을 받는 당사자의 입장에서는 건강진단이라 인정할 수 없으며 진단을 하는 의사를 믿을 수가 없습니다. 서류상의 형식에 지나지 않으며 엑스레이 촬영 시 필름을 사용하는지 심히 의심스럽습니다. 종업원의 직종 일. 재단사. 재단사는 대부분 남자로서 연령은 이십삼 세에서 오십 세층이며 천이백 명이며 한 달 월급은 평균 삼만 원. 이. 미싱사. 미싱사는 전체가 여성으로서 연령은 십팔 세에서 이십삼 세 정도이며 만 이천 명, 월급은 평균 만 오천 원. 삼. 시다. 시다는 전체가 어린 소녀이며 연령은 십삼 세에서 십칠 세의 다층이며 만 이천 명, 한 달 월급은 삼천 원입니다. 사에서 오 년 전에 책정된 임금임.
일일 작업시간 평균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한 달 작업시간 이십팔 일, 첫 주일과 셋째 주일 휴일 삼백삼십육 시간. 삼 번에 해당되는 시다들은 시간수당이 없으며 연령이 어린 관계로 정신과 육체적으로 성장기에 있으므로 장시간의 많은 작업량이 정신, 육체의 발육 과정에 있어서 재개할 수 없는 심한 피해가 됩니다. 진정인 대표, 평화시장 종업원의 친목회인 삼동 친목회 회원 일동. 대표 전태일, 서기 이민섭, 정혜원, 신진철, 최종인, 김영문, 조병섭, 강진환, 주현민, 별첨 구십삼 인. 호수 이백팔십육 호, 삼 층까지 하면 팔백이십오 호, 가나 가나 한 줄은 이 층 가게로서 제외, 호당 열 명의 종업원. 여기서 호수는 평화시장의 피복 제조 공장이나 점포의 총 숫자를 말함. 평화시장 직공 명수 약 만 명, 동화시장 백육십 개 공장 사천팔백 명, 통일상가와 근접 건물 이백여 개 공장 팔천 명, 평화시장 신평화시장 오백 개 공장 만 사천 명. 전체 명수 만 명에서 직책별로 나눠보면 미싱사 사천 명, 시다 사천 명, 재단사 삼백 명, 재단보조 사백육십 명, 기타 삼백 명, 주인 주주 천 명, 합계 만 명. 하루의 작업시간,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저녁 열 시 반까지 일일 열네 시간 작업. 한 달 칠백이십 시간 중 삼백칠십이 시간, 휴일은 매달 첫 주일과 셋째 주일 이 일, 국제근로기준의 두 배에 해당하는 시간임. 급료, 재단사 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까지, 미싱사 칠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까지, 시다 천팔백 원에서 삼천 원까지, 재단보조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 연령별 직책, 십이 세부터 이십일 세까지 시다, 십구 세부터 삼십팔 세까지 미싱사, 이십이 세부터 오십 세까지 재단사, 십팔 세부터 이십오 세까지 재단보조 점원, 십이 세부터 이십일 세까지 여자 시다가 하루 수당 칠십 원, 열네 시간 작업. 건강상태, 재단사는 백 퍼센트 전원이 신경성 소화불량, 만성위장병, 신경통, 기타 병의 환자. 미싱사는 구십 퍼센트가 신경통 환자임, 위장병, 신경성 소화불량, 폐병 이 기까지. 시다는 평균 십오 세 어린이들로서 하루 열네 시간의 작업을 당해내지 못함. 평화시장 종업원 중 경력 오 년 이상 된 사람은 전부 각종 환자임. 특히 신경성 위장병, 신경통, 류머티즘이 대부분임.
시장 안의 구조. 현대식 삼 층 건물로서 일 층은 점포, 이, 삼 층은 공장임. 만 명 이상을 수용하는 건물이면서도 환기장치가 하나도 없으며 더구나 휴식 시간인 오후 한 시부터 두 시까지에도 햇빛을 받을 장소가 없음. 작업 정도. 우리나라의 어떤 노동보다도 제일 힘과 정신이 빨리 피로해지는 노동임. 정신적, 육체적 최하 노동. 공임. 우리나라에서도 여기보다 더 싼 데가 없음. 경영주들은 서로 경쟁을 직공들의 공임으로 함. 가령 하루에 여덟 시간 작업을 하고도 한 달 급료가 만 원인 사람과 하루 열다섯 시간을 작업하고도 한 달 급료가 만 원밖에 안 됨. 세면시설. 평화시장 사백여 공장의 상수도 세 곳임. 한 평 정도. 이상이 진정서 초안의 중요 부분이다. 진정서 대표의 이름들이 서명된 곳을 경계로 해서 뒤의 부분은 앞부분과 다소 중복이 됐는데 서로 어긋난 내용도 있다. 예컨대 앞부분에서는 일일 작업 시간이 평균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로 되어 있는데 반해서 뒤에 와서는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저녁 열 시 반까지 일일 열네 시간 작업으로 되어 있다. 실제로 노동청에 제출한 진정서에서는 앞부분에 가깝게 하였는데 이것은 계절에 따라 또 그때그때 제품 수급 사정에 따라 작업량의 차이가 있고 따라서 작업 시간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삼동의 회원들의 지식 수준으로 평균치를 낼 수 없어서 결국 될 수 있는 한 노동청 당국자들이나 기업주들이 과장된 숫자라고 반론을 제기할 수 없을 정도로 줄여서 계산한 결과였던 것 같다. 이 초안에는 위에 소개한 부분 외에도 진정인들의 성명, 주소, 본적이 첨부되어 있고 한 페이지 가득히 큰 글씨로 전태일이 쓴 필적으로 기준법을 준수하라는 구호도 적혀 있으며 평화시장 안의 각 작업장의 명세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예를 들면 다음과 같다. 평화시장 삼 층 가 백칠십육 창별사 건평 두 평 종사원 열세 명 다락 높이 일 점 육 미터 형광등. 평화시장 삼 층 가 백팔십일 단성사 건평 팔 평 종사원 서른두 명 다락 높이 일 점 오 미터 형광등. 평화시장 이 층 이백칠십칠 동방사 열두 평 오십 명 형광등.